좁혀 있고. 자, 앞에서 머리 처음에 약간 뒤에, 조금 더 뒤에 길 수 있으니까. 자, 기네, 길어. 좀 더 눌러. 앞으로 앞으로 피하면 안 돼. 누나 그거 도와주라고 보고 있지 말고.
서진이 가고.
서진이 그 누나.
또 벌리고.
보고 있으면 안 돼.
시완이 세컨 볼 예준이 머리.
있어, 말해주라고.
우리야 골대로.
자, 뛰고 있어야 돼. 도현이 손 쓸 준비하고.
터치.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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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나간 다음에, 나간 다음에.
민준이, 민준이, 승원, 승원, 승원. 뒤로 가지 마.
골킥, 골킥 나간 다음에.
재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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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환.
지민준. 시원. 말해줄게. 조리. 마지막
예준이 앞으로 가.
18분이야, 18분. 10분.
재환아, 좁혀, 좁혀, 좁혀. 박시현 뒤로 와.
승원아 준비, 승원아 준비, 승원아 준비.
맞아. 윤성 잡아.
따라가서 봐.
승원아 대결, 대결.
도와줘. 시완 도와줘.
비벼, 비벼야 돼.
박수 도와줘.
아니, 승원아, 상대도 실수가 나온다고 그 가정을 하면서 앞으로, 앞으로 세게.
대결, 민준, 대결.
아, 그냥 세게, 앞으로 세게. 한 번 더.
해, 해, 해,
하나 와야 돼. 누나, 하나는 와야 돼.
빨리 판단해라, 시완아, 진짜.
가, 속도 내.
시완, 사이드, 사이드.
아니, 부딪혀봐, 승원아, 실수가 나온다고. 민준이가, 민준이가.
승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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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원 골대.
포기하면 안 돼. 실수가 나와.
시원!
민준, 발략으로 하고 밑에 보고.
시원! 시원 골대, 골대.
호흡하고, 호흡하고. 밑에만 보고.
또 안쪽으로, 또 안쪽으로, 또 안쪽으로. 시완 뒤로 가, 시완 뒤로 가.
유준아 집중해.
그냥 멀리 걷어낸다고 생각하고 잡아. 멀리 걷어낸다고 생각하고. 한 번 더.
또 자신 있게.
민주 나가야 돼, 민주 나가야 돼, 민주.
정윤 너야, 정윤 너야. 사이드 터치. 오케이. 승원이가 차야겠다. 승원. 민준이 볼이 승원아, 그 줄에 세우지 말고 뒤에 세워도 돼 조금.
민준이 골대, 민준이 골대.
그래, 그래 네가 차기 편하잖아. 그치?
또 안으로 가. 네가 막아야지. 안으로 가.
그냥 누구 준다고 하지 말고 네가 이미지가 제일 편한 거냐. 골대 뒤로 걷어내도 된다고 생각해.
손.
최대한 길게 갈 수 있는 거.
손 조심해.
됐어.
그렇지.
해, 한 번에 정윤, 한 번에야, 한 번에야 정윤. 서진 한 번에야. 아, 정윤 말해줘야 돼. 다시 사이드로, 사이드로.
정윤!
정윤 볼을
오늘 예준이한테 찾아, 예준이한테. 예준이한테 차라고. 킥으로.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손
서우 뒤로.
여기 승원아.
서우야 뒤로 가.
박시현 가운데 세컨 볼.
더 뛰어야 앞으로.
서우 뒤로 가라고.
컬. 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서우가 차고 1번.
승원, 승원.
서우 시안이 들어가고 오늘 세컨 볼 뒤로 와.
상대가 뺏었어도 걔가 뺏고 나서도 네가
영준아 안으로 와.
당황스럽다고 이제 뺏겼다고.
재환이랑 같이 도와주면서 더 안으로 와, 더 안으로.
뛰어야 돼, 뛰어야 돼.
1번, 1번.
잡았어. 와, 제일 형님. 헤딩이야, 발도 걷어내.
그렇지.
또 계속 그렇게 하면 돼. 송시현.
박시현 3번. 박시현 3번.
계속 코너킥 100번.
이재환, 이재환, 이재환.
송시현 가. 송시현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앞으로 가야 돼.
킥.
길게.
사이드.
송시현 길게.
박시야 도와줘.
길게.
시원 대결 끝까지.
서우야 내려와서 수비.
정비해 말해.
온유가 해, 온유가.
지민준 내려. 지민준 빨리 내려. 윤승환.
얘들아 받아.
아니 윤승환 심판이 안 뛰기로 했잖아. 저 지민준 더 내리라고.
해, 해.
윤승환 가지고 있어. 자, 정민 앞으로 한 번에. 나이스. 지민준 몸만 안 돌리면 돼. 몸만 안 돌리면 돼. 정민 가봐. 정민 가봐. 지민준 가봐.
아.
넘어지지 마라.
승관 승관.
안으로 되면 되잖아.
지민준 너 거야, 너 거. 포인트 보고.
시원 시원.
좋아, 계속 집중해야 돼. 계속
킥이야. 박시야 킥이야. 뒤로 가. 킥이야. 킥이야.
자, 송시현 쪽, 송시현 쪽.
승관아 더 들어가도 되겠다.
쪽, 윤승환, 송시현 쪽 달려가 미리. 지금 가야 돼, 송시현. 아니, 승환아 말 듣기로 했잖아. 승환아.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안 하는 거야, 윤승환.
시원이 go 시원이 go.
박시야 잡아놓고 줘. 바로 주지 말고 한 번 할 때.
피해 남기지 말고.
다시 1번, 다시 1번.
승관아.
다시 1번에.
거기 짧은 데 줄 수 있어. 준비해야 돼.
영준아 좁혀. 영준아 좁혀.
준비.
강민이 좀더 올라.
승관아 더 들어와도 돼.
1번.
한 번에 걷어내.
승관.
한 번에 걷어내야 돼. 한 번에.
그렇지. 아!
좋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파울하지 말고 다시 서우.
그렇지, 호흡하고 또.
빨리 하자 서우야, 빨리 하자.
우리 반대 준비 반대 준비.
박시야 세컨볼. 박시야 세컨볼.
꺾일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만 쳐내면 돼. 그럼 누군가 발로 찰 거야. 지민준 일로 와야 돼. 전력 질주. 지민준 전력.
재환아 영준아. 재환아 영준아. 알지?
지민준 더 와야지. 아, 민준아 후회 안
그렇지. 아이 거기.
시원 go!
파울하지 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번에, 한 번에. 됐어.
가 가.
잡아. 좁혀, 좁혀. 좁혀. 영준 벌려.
지민준, 윤승환 자리 바꿔. 지민준 윤승환 왼쪽 윤승환 왼쪽 미드필더 수비해야 돼.
온유, 온유. 예준.
쟤 미드필더야 너. 스트라이커 아니야. 너 수비해야 돼. 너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제발. 아.
아, 송시현 승환 가운데 가운데. 눈을 그대로 하고 몸만 안 돌리면
나이스 패스.
승관아 앞으로.
승환아 앞으로. 한 번에 또 한 번에. 승환아 해줘야지.
자신 있게 자 자신 있게. 아!
안 돌리면 돼. 네가 지금 계속 돌리면 안 되지. 한 번 더.
바로 나가.
한 번 더.
바로 나가. 바로 가.
민준아 가야지.
앞에서부터 하자. 이제 앞에서부터 재민 준비하자.
좁혀, 좁혀, 좁혀.
정윤 나와야 돼. 정윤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야, 킥해. 박수, 박수. 서울아, 예준이 가운데.
승원아 이제 승부 봐야 돼.
킥, 킥.
승원이 너야. 승원이 너야.
그렇지. 툭.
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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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온유 내려와서 줘.
승원이가 찾아야 돼.
뒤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민준아, 민준아, 민준아.
너무
가, 가, 들어가라.
승원이 너 앞이잖아. 너 앞에. 너 앞이야.
예준아 하나만 하자. 넘어지지 말고.
오케이. 거기 맞아. 거기 맞아. 최대한 깊게.
동환 골대로.
박시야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재민아 공격 지원 해줘야 돼. 시원아 이제.
킥이잖아, 킥이잖아.
같이 재민 앞으로.
손 조심하고. 헤이, 헤이.
8, 8, 8, 8.
네가 차.
괜찮아. 좋아. 다시 다시. 지민준 너 앞에 박혀 있어야 돼.
야, 킥으로 세게 때려. 좁혀. 영준 좁혀.
드림 볼 더 먹어도 되니까 지민준은 이제 안 내려갈 거야.
킥, 킥, 킥.
지민준. 자 피하면 안 돼 재민.
보여줘, 보여줘.
승원아 자꾸 나타나줘야 돼. 위험한 장면에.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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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3번 영준.
자 드림.
야, 박시안 살살 리턴 3번.
민준아, 민준아.
영준아 슬금슬금 가.
거기 시원 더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슬금슬금 가.
앞으로 가. 가면 그만할 때까지.
저기로 가 있어, 가 있어.
더 가, 더 가.
재한아 딱 붙어있어.
3번 하라고 해.
이재환 잘 붙어있어 거기.
하라고.
붙어, 붙어.
더.
재민이 얘 막아야지.
아이씨.
재민아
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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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더 앞에 가도 돼. 자 같이 써야 돼. 앞으로
아.
앞으로 민준아!
가자.
민준아!
잘 잡아놔. 제발 제발.
그렇지. 잡아놓고 사이드. 그렇지.
그거야.
그걸 새끼 그걸 못해가지고.
승원아 믹스업을 해야 돼. 아, 너 안 한다니까.
이재환 잘했어. 이재환 그거야.
아, 씨.
자 승원이 달려.
뒤로 와, 뒤로 뒤로.
야, 칭찬 한번, 칭찬 한번.
민준, 준비해야 된다니까.
같이 송시현 앞으로.
손 조심해.
송시현 앞으로. 앞으로. 됐다.
승환, 승환, 민준이, 민준이.
서우 수비 파울하지 말고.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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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서우야, 툭툭, 툭툭 치워, 툭툭 쳐.
지민준 구성.
에.
괜찮은지 서로 물어보고. 승원아 지금은 줘야 돼.
서우가 차, 서우가 차.
왜 민준이가 있었잖아.
서우가 슈팅, 슈팅.
종윤 너 일어나야 돼. 안 끝났어. 또 들어갈 준비해야지.
야, 야, 윤예준, 윤예준 너가 한번 차봐.
아니야 승원아.
민준아.
너 자신 있어?
반대편 가자.
승원이를 이제 올려야 돼. 승원이 올려.
너가 한번 세게 차. 자신 있어? 어, 네가 차봐.
지민준, 승원 둘이 남을 거야. 천천히 둘이 다시 한번 해줘야 돼.
야, 어디서 서 있는 거야?
야, 예준아, 예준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네가 차라고.
차, 차.
일로 오라고.
네가 해봐.
벽 서야지 벽.
골대로 차야지.
골대로 차, 골대로 차.
승환, 승환.
도망가면 아까
와, 엄마.
붙어야 돼. 안 나왔어, 안 나왔어.
해, 해.
한 번에 앞으로 앞으로.
미치겠어.
재민아 아까
민준아, 민준아, 준비하고 있어야 돼.
예, 예준 들어가.
준비하고 있어야 돼.
온유 더 벌려. 더 뒤로 가. 예준이 들어가고.
자 앞으로 올려야 돼.
영주야 이 사람 뒤에. 영주야 이 사람 뒤에 있자.
도현이 공 보고.
자, 앞으로.
컷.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딱 걸려라.
하나만.
강하게. 재민아, 한 번 해라고.
걸려. 야, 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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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해줘야 돼, 또. 송시현, 혜준아,
사이드, 사이드. 손 조심해, 손 조심해.
그렇지.
도와줘.
그렇지.
승원아, 싸워줘야 돼.
사이드. 손 조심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승원아, 싸워야 된다고.
온유, 온유 왼쪽.
지민준, 한 번 더 싸워야 돼.
그렇지. 야, 반대 한번 줘봐. 반대, 반대. 아, 씨, 나갔어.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승원,
서우 뒤에, 서우, 서우 뒤에 수비.
민준아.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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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박시환, 친구잖아.
우리 끝까지 하자, 끝까지.
뒤로 와. 앞으로 가지 말고 뒤에서 봐.
깊게 깊게. 재민아, 하려고 해야 돼. 얼마 안 남았어.
서우야, 이사 3번, 3번, 3번. 서우 3번.
가. 아니, 재민아, 떠야 돼.
걸려, 걸려, 걸려.
승원아,
앞으로 승원 앞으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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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거기다 왜 줘?
승원, 지민준 있어. 지민준.
아!
야, 씨. 큰일 날 뻔했다.
민준 민준 민준. 민준아 민준아.
나이스 플레이 윤승원.
좁혀, 영준 좁혀.
송시현 나이스 플레이. 지민준 나이스 플레이.
강민준, 영준이가 온유 벌려.
앞에서. 아니야, 지민준 지금 순간부터 앞에서라고.
킥, 킥.
윤승원, 너 앞에 가야 돼. 앞에 가야 돼. 왔다, 가자 가자. 윤승원 가자. 윤승원, 몸만 안 돌리면 돼.
온유, 너가 차. 때려.
내려 빨리.
박시환 가운데 들어가.
윤승원, 너는 올려 있으라고.
민준아, 5분 남았다.
지금부터 이거 하나 넣어야 돼. 하나 넣으면 시간 쓰면 안 돼.
민준 민준.
자, 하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민준 준비해.
뒤에, 뒤에, 온유, 온유 준비.
해야 돼. 점프 뛰어야 돼. 송시현 점프.
제발 온유야.
이거 재민아.
어휴. 벌려.
그렇지.
지민준.
시안아, 조금만, 조금만 집중해봐.
재민이가 해줘야 돼. 재민이가, 재민이가.
시아 좀 더 뒤로. 시아, 시아 좀 더 뒤로.
아니, 아까 같이 찬스와. 민준아, 오면 골대로만 차면 돼.
야, 예준아, 하나만 더 해야 돼. 온유! 하나 더 해야 된다고.
송시현 올라가야지. 윤승환 앞으로.
더 도와줘. 더 도와줘.
지민준 있어. 패스 빠르게, 패스 빠르게.
따라가, 따라가. 건드지 말라.
야, 붙어 임마, 붙어.
지민준 왔어, 왔어. 승환아, 승환아, 이거 돼.
더 내려와줘.
말해줄게. 포인트 말해줄게.
공민준!
송시현 들어가. 재민이 들어가. 박서진 들어가.
사이드로 쳐내. 골대로 쳐내면 안 돼.
윤준 가.
골대로 쳐내면 안 돼.
도현이 막는 것만 생각해.
예준이 내려와, 뒤에.
한 번 더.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온유가 차.
내려야 돼. 승환아, 아, 조금 천천히 해도 되잖아.
빨리 받아.
우리 편 더 들어가면.
경기 마무리 6분 전.
했어. 해야 돼. 앞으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송시아 앞으로 길게.
사람. 영준 사람.
송시아 길게. 한 번 더 부딪혀야 돼. 재민아 부딪혀줘야 돼.
고개 들어.
부딪혀줘야 돼.
고개 들어.
재민아 부딪혀줘야 돼.
그렇지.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이거야 안으로.
하나만.
아, referee.
이거 수비 한 번 해줘야 돼.
돈 넣으라 그러세요.
승원이, 아 지민준 한 번 해줘. 승원이 남고.
승원아, 승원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재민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봤어.
이거 진짜 주장 역할 한번 해줘. 주장 한번 더. 아니야, 벽을 서야지. 그래.
가자! 아우.
아니 유나, 아니 벽을 안 쓰면 도망가는 거잖아.
1번에 1번.
이겼던 역사가 없다니까 벽을 서야지.
승원, 승원, 승원.
박시한 너 2번 할 수 있어?
앞에서 해야 돼.
야! 2번에서 네가 돌아 때려. 2번.
주원 더 이쪽 더 앞으로 와.
가! 가! 박시한.
더 앞으로 와야 돼. 그래야 패스길이 잘리는 거야. 더
안 돼. 1번에 1번. 1번. 1번.
1번, 1번, 1번 읽혔다. 1켜 1번.
가야 돼 앞으로.
아자! 아씨! 아!
터치 우리 거.
나왔어.
골킥 골킥 골킥.
빨리 내려와라. 서울 온유도 내려와.
승원아, 승원아.
지민준 이거 해야 돼.
서울 온유도 내려와. 임예준 빼고 다 내려와.
봐야 돼. 민준 올라가.
임예준 앞에 가고 서울 내려와.
승원 더 올라가.
서울 내려오라고.
승원.
민준 올라가라고.
온유 내려오라고.
박정민 올라가. 정민 남아야 돼. 정민 남아야 돼.
좁혀.
최대한 깊게 최대한 깊게.
좁혀. 박시한.
사이드로.
서울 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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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아씨!
앞에서 해. 네, 여기 뒤로 와.
아 시원아 성민 올라가. 민주 올라가라고. 종현 상대가 잘랐을 때 한 번 더
시원.
예준 앞에 온유 내려와.
붙여주라고.
내려와. 내려와.
더 올라가.
머리 안 치고 머리 뒤로. 아 늦으면 더 내려가잖아.
그렇지.
지금 윤수야 싸움해. 같이 됐다.
온유 해야 돼.
야! 아, 나이스.
야, 서울이.
아 그냥 빨리 차야지.
좁혀, 좁혀, 좁혀.
가! 윤수야 앞에 가!
자,
승환 앞에 가라고. 됐어. 이거 넘기면 안 돼.
가, 가, 가.
정유 그건 앞으로.
온유야, 좀만 집중해. 온유가 빨리 차. 야, 킥, 킥.
까지.
아, 야, 바로 붙어! 붙어!
백, 백. 시야 백. 온유 내려와. 앞서 내려와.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붙어줘.
네가 해.
너무 돌리면 안 돼.
바로 쏴버려! 쏴버려! 그렇지!
정유.
다시 말하면 돼.
아, 좋았어.
승환아, 승환아. 아니, 아니야, 천천히 해. 네가 지금 여러 번 했잖아.
어, 거기야, 거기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한 번 더.
야, 또 줘. 파울하지 마.
승환아, 보고 있는 게 아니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그렇지, 나이스. 아, 됐어, 됐어, 됐어.
정윤 도와줘.
셌어, 됐어, 셌어.
정윤아, 몸 돌리면 안 돼.
온유 받을 준비.
어, 저 나이스. 아, 나갔어. 씨.
온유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민준아 올라가야지. 민준아 올라가야지. 민준아 올라가야지.
정윤 빼고 다 올라가야 돼. 주원이 올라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더 안쪽으로.
송시현.
홍시원!
송시현.
승원이 형 뒤에 안 보냐고.
송시현 됐다. 됐다. 지민준.
야, 너 공만 볼 거야?
한 번 더, 승원 한 번 더, 승원 한 번 더, 승원 한 번 더.
뒤에 안 봐? 뒤에 안 봐?
송시현 더 들어가라고.
민준, 민준, 민준.
더 뒤에 봐서 뒤에서 수비해. 박시야, 더 뒤로 가. 그 사람 봐.
빨리
강예준 주먹으로 쳐내.
경기 안 끝났잖아. 포기하면 안 된다고.
손 조심해.
드림 끝까지 앞에서.
온유, 온유. 윤예준 받아. 볼 받아. 윤예준 사이드로 받으라고.
드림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앞에서.
네.
앞에서 해야 돼. 먹더라도 앞에서 해야 돼. 이제. 승원아, 앞에서 해야 돼. 가자. 됐네. 맞네. 가자. 한 번 더. 아, 헤딩했어. 나이스. 한 번 더. 정윤. 정윤도.
어, 나이스. 예준아, 들어가자.
승원아, 헤딩 연결.
잘했어, 잘했어.
서진, 서진, 서진. 시원아!
기준아 잡아줘. 19번.
깊게 빨리 가야 돼. 시간 없어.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 같이. 지민준 톡 돌려놔. 앞으로 돌려놔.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앞으로, 앞으로 돌려놔야 돼. 승원아, 가야 돼.
자신 있게. 예준 도와줘.
같이 붙여야 돼.
그렇지.
도와줘.
나이스.
아, 뺏기면 안 돼.
줘야 돼.
뺏기면 안 돼.
이제 줘야 돼. 줘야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줘야 돼. 연결.
나와!
앞으로.
나와!
줘야 돼. 시원아. 시원아, 줘야 돼.
경기 마무리 1분 전.
해, 온유 해봐.
박서진 나와. 박서진.
아, 다리 풀렸네요.
온유 1번, 온유가 차 그냥.
그림 끝까지 해야 돼.
민준, 민준, 민준.
기준아 뒤에 3번.
재민이도.
기준아 여기 3번. 영준, 영준 14번. 영준아 14번.
공격해야 돼, 공격해야 돼.
영준! 이 사람 봐.
자, 끝까지 몸 돌리고 끝까지.
오우, 오우. 아, 나이스. 나이스.
자, 그림 끝까지 하면 돼. 아, 잘하고 있어.
하나 해야 돼, 해야 돼.
받아, 받아. 잡고. 재민이 달라고 해.
고생했어.
또 앞으로 가도 돼.
우승했네, 아들.
뛸 때 있으면 패스. 그렇지.
민준 go, 민준 go!
지민준 소유. 승환 달라고 해야 돼. 우리 거, 우리 거.
승원아, 승원.
민준이가 해봐. 민준이가 해봐. 정윤, 너도 가, 너도 가. 도현, 너도 가. 빨리 뛰어가. 도현 뛰어가. 헤딩해.
끝까지 해, 끝까지.
주환, 하나 넣자, 하나 넣자. 준아 들어가. 헤딩하라고 먹어도 돼.
아, 나이스.
2학년부 결승전 경기 종료.
우리 빨리 가서 감독님 인사.
제16회 성남시장배 풋살대회
잘했어, 잘했어.
자, 1열로 줍시다. 1열 쭉.
다 같이 회장님께 인사.
자, 고생했어. 기분 좋아요?
네.
상을 받으니까 기분이 좋아지지, 그치? 자, 우승했으니까 박수 크게. 자, 축하합니다. 이거밖에 안 돼, 우승팀이. 파이팅 있게 해야지, 그럼. 자, 고생했어. 자, 축하합니다. 자, 네. 고생했어요. 자, 그리고 홍 감독님, 네, 윤예준 선수. 윤예준 선수 누군가요? 자, MVP 축하합니다.
가지는 거야, 둘 다? 둘 다 가지는 거야?
자, 2학년부 우승팀. 자, 수지원 FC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자, 수지원 주목. 자, 이상 무슨 상이야? 자, 우리 팀을 정말 열정적인 훌륭하게 가르쳐 주신 우리 감독님께 주는 상이야. 자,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에도 우승 하자, 알겠지?
엄마, 아저씨가 이거 먹어도 된다.
가서 사진 찍자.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